네, 어제 예, 저희 남침땅굴 탐사대의 영상이 예, 제보가 되었었습니다. 예, 도대체 무엇을 하는 영상인지 땅굴과 연관이 있는 것은 아닌지 예, 좀 분석을 해 줄 수 있겠느냐고 해서 어, 받았었는데요. 지금 어, 그 트위터에 보니까는 벌써 영상이 예, 북한 땅굴 의심 영상 세 개 이렇게 해서 올라온 게 있네요. 어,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어, 한번 음, 보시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죠. 지금 첫 번째 영상, 이게 시간적으로는 새벽 두 시, 새벽 두 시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지금 예, 어느 한 육십에서 칠십 대로 보이는, 예, 칠십 전후 돼 보이는 남성이 지금 어떤, 어, 파이프, 어, 파이프하고 몇 가지를 들고 가서, 어, 지금 맨홀 뚜껑을 열고 있습니다. 주, 주택가 앞 도로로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지금 파이프를, 어, 맨홀을 열고 그 속에다가 지금 넣어 놓고 있습니다. 넣어주고 있는 건지 넣어 놓고 있는 건지, 예, 그 상황은 정확히, 예, 아직 알 수는 없지만 지금 일단, 예, 넣어 놓고 이제 이동을 하고 자리를 뜨고 있죠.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첫 번째 영상을 봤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영상을 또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에도 또, 어, 다른 물건들을 또 가지고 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시간상으로 분위기로 봐서는 같은 시간대에 계속 이어서 움직이고 있는 것 같죠. 이번에는 타이어입니다. 자동차 타이어로 보여지는데 두 개의 타이어를 또 맨홀 뚜껑을 열고, 어, 지금 속에 집어 넣을 것 같습니다. 하나를 넣고, 네, 두 개를 다 집어넣습니다.
지금, 어, 몸에는 이제 라이트를, 에, 라이트를 지금 장착을 하고 움직이는 그런 상황이죠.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주위를, 옆집을 한번 둘러보고 또 갔습니다. 이제 마지막 영상에도 더, 어, 부피가 있는 그런 물건을 가지고, 어, 맨홀로 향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지금 뭐 땅, 저 맨홀 속에 뭐 살림을 차린 건지, 예, 지금 여러 가지 도구들을 지금, 네, 가지고 계속 안으로 집어넣어 놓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궁금한 그런 사안인데요. 자, 지금 맨홀 뚜껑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어, 들고 간 물체가 아, 무엇인지 알 수는 없겠습니다만, 뭐 의자 같은 것처럼 이렇게 좀 보여지기도 하죠. 아, 아, 저 어떤 물건인지를, 예, 알기가 좀 분명치 않아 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음, 물건들을 다 지금 맨홀 속에 집어넣었어요. 아, 저게 뭐 어떤 우수, 오수관, 어, 오수의 맨, 어, 맨홀인지 아니면은 통신 맨홀인지 알 수가 없지만은, 어, 저 속에 넣게 되면은 또 불법이 되고 안 되는데, 에, 무슨, 어, 내막이 있길래 지금 새벽녘에 잠도 자지 않고, 어, 이렇게 저 속에다 집어넣느냐. 어떤, 어, 이 부분을 또 입수한 분의 어떤 입장에서는, 어, 북한의 땅굴 의심되는 게 아니냐, 어, 이렇게 이제 제목을 달아서 많은 분들의 에, 관심을, 어, 지금 갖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 나라가 매우, 에, 어지럽고 혼란한 그런 가운데 있습니다. 북한이 대한민국을 향해서 파놓은 수많은 남침용 장거리 땅굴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지난 삼십사 년간, 근 삼십사 년간 땅굴, 제사 땅굴이 발견된 이래 단 한 개의 추가적인 땅굴도, 어, 발견을 했다라는 이야기를 들어보지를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 군에서는 지금도, 어, 전방에서 계속해서 땅굴을 찾는데 여념이 없다. 아, 이런 후방 쪽에서 땅굴 제보가 와도 자기네, 에, 병력이, 인력이, 에, 그리고 또 어떤 장비가, 아, 부족해서 잘, 에, 뭐 응하지를 못할 정도로 바쁘다. 아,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만, 그러는 사이에 저들이 삼십사 년 동안 에, 헛발질하는 동안에 북한은 대한민국 남쪽 깊숙이 예, 수많은 땅굴들을 굴착을 해놓고 있다는 사실을 어, 우리 민간 탐사대들의 탐사 활동을 통해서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알고 어, 계십니다. 대한민국의 안보가 지상에서는 정치적으로 북한과 중공의 그런 어, 위협적인 그런 상황이 계속되고 있고, 또 정치 세력들은 북한과 중공에 더 편승해서 대한민국의 대통령을 탄핵이라는 것으로 씌우고 내란범으로 어, 씌워서 탄핵을 해서 조기 총선으로 저 이재명 불안당 같은 범죄자를 대통령으로 세우려고 하는 그러한 반역을 지금 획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런 가운데 지상은 물론이지만은 땅속의 안보는 어, 전혀 무방비 상태로 있다라는 점, 어, 이 점을 우리 국민들이라도 어, 지상에서는 국민 저항권으로 막아내야 되고, 막아내야 되겠고, 또 지하의 땅굴은 우리 국민들이 또 안보의식을 가지고 계속적인 에, 주시를 하면서 이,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또 어, 목소리를 내야만 하는 그러한 여러 가지 면에서 어려운 시기에 에, 와 있습니다. 아, 이렇게 어, 꺼진 불도 다시 이, 보자라는 그러한 그 슬로건을 우리가 알고 있듯이 어떠한 그러한 움직임조차도 우리가 의심을 가지고, 의심의 눈초리를 가지고 이렇게 또 영상을 확보하고 올리고 공유하는 그런 일들은 우리가 좀 더 국가와 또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또 안전을 위해서 노력한다라는 그러한 측면에서 굉장히 또 바람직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 남침 땅굴 탐사대에 올라온 수많은 그 땅굴 탐사, 아, 그리고 어, 굴착, 시추, 그리고 녹음 활동을 통해서 공개된 수많은 땅굴 작업 소리는 백 퍼센트 팩트입니다. 아, 그런 점을 우리 국민들이 다시 한번 에, 주지하고 자각하면서 에, 안보에 남다른 그러한 관심과 열정을 가져주시기를 에, 바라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